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7절의 말씀입니다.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아멘. 사랑은 자발적입니다. 그러나 훈련에 의해 유지되어야 합니다. 기독교를 한 단어로 말한다면 우리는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한 사랑이며 한없는 사랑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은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죄에서 구원시켜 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이죠. 사랑의 힘에는 늘 함께 하고 싶어 하고 또 희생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게 만드는 놀라운 능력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사랑 방식은 어떨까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은 자녀들처럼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은 티가 납니다. 연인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서로를 바라볼 때 그들의 눈에서 서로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감추려고 해도 감출 수가 없죠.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면 우리의 모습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7절의 말씀처럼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이번에는 가족, 형제, 이웃 간에 또 성도와 성도 간의 사랑을 점검해 봅시다. 하나님의 사랑과는 좀 다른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무한했다면 인간과 인간의 사랑은 그렇지 않기 때문이죠. 사랑은 자발적이라고 했지만 우리의 사랑 방식은 굉장히 서툴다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은 사랑을 받아본 사람만이 줄 수 있고 나눌 수 있습니다. 충분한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다른 누군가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충분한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인간의 사랑은 매우 서툽니다. 그러나 그런 서툰 사랑을 따뜻하고 애정 있게 만들어주는 것은 그 사랑 안에 예수님이 함께 계실 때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듯 우리는 충분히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여러분에게 말씀을 마치면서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오늘의 묵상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정말 많이 사랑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지금 당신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사랑이 아닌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여러분 떠오르신다면, 그렇다면 그것 또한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람을 용서하고 내가 먼저 사랑할 수 있는 예수님의 축복된 자녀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언제나 사랑으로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그 사랑으로 오늘도 힘을 내서 세상 속에 살아갈 때 기쁨과 감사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사랑은 참 서툽니다. 그러나 그 서툰 사랑 속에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 사랑의 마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